쿠마 형님 어디 계세요? 근데 여기 뚫려 있잖아 이거. 구멍 있어서 안 된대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일타쿠마 김민성입니다. 여기 어디냐? 노대도 섬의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전갱이가 풍년입니다. 전갱이가. 여기 한번 내려와야지 했는데 형님도 내려와서 좀 잡아라 그러시더라고. 이 다른 데 양식장이 많이 있지만 이 양식장 가두리에만 전갱이가 이만하게 많이 잡힙니다. 왜 잡히냐? 여기 밑에 여가 있습니다. 여, 여라 그러면 바닷속에 있는 산, 언덕 이런 것들 삐죽삐죽하고 고기가 숨을 곳도 많고 사료도 나오면서 거기서 고기들이 모입니다. 모이는 데다 이게 또 사료를 주니까 이것도 먹으려고 그냥 모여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고기들 사료 줘야지, 사료.
어, 이거 곤쟁이구나.
어, 여기 곤쟁이 새우라는 새우인데 요만큼 삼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되는 자연산 전갱이를 잡아서 먹이를 줘서 더 키우는 겁니다. 가을쯤 되면 육칠백 그램은 크지 않을까 싶어. 그럼 이제 활어로 전국 유통이 되는 겁니다.
자연산이에요? 양식이에요?
축양이에요.
판매할 때는 양식으로 파는 거죠?
그렇죠. 양식으로 파는 거죠. 자연산을 팔면 안 되지. 자연산보다는 기름이 더 끼지. 먹이 급여량이 좋으니까. 그리고 처음부터 양식을 한 거죠. 이거는 자연산을 잡아 축양을 한 것이라 우리가 먹는 방어들이 다 그런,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양식이 자연산보다 고소하기는 하다.
어, 전갱이 올라왔다.
어, 올라온다, 봐라. 올라와가지고 드드득 한다.
뭐야 뭐야? 이거 올라오면 손으로 잡아도 되겠는데?
<laughs>
어, 잡았. 아차차! 야야! 낚시로 잡을게요. 이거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
무조건 하고 낚여. 요번에 안 낚이면 나 이제 낚시 컨텐츠 다시는 안 할 거야.
아, 이걸로 하면 게임이 안 되잖아요.
야, 이렇게 낚시 안 그러면 못 낚아.
쿠마 형 낚시하실까요?
낚시콜!
에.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것 같으세요?
열 마리, 열 마리 잡으란다. 가자. 어, 이쪽에서 하라 그러더라고.
형 이게 끼셨죠?
어.
형님 동시에 한번 던져볼까요? 형님만의 구호를 정해보세요.
얌얌 이쁘더라, 야.
<laughs>
냠냠. 봐.
왔어요?
어.
빠진 것 같은데?
아이, 나이씨. 냠냠.
오, 쿠마 형 히트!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입이 약해. 어, 그치. 사이즈 좋은 전갱이.
일 대 영.
와, 뭐야.
거기가 포인트인가? 얘 좀 더 컸다.
오.
형님, 형님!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은 걸로.
어. 아, 가자, 가자, 가자.
히트.
히트.
뭐야, 뭐야, 뭐야.
살리나 했더니 같이 왔어. 더블 히트!
따브!
자, 전갱이 킵.
삼 대 일이지.
아하.
똥개도 홈그라운드에서 오십 퍼센트 묶고 들어간다는데. 히트.
또 왔어요? 피디님, 쿠마 셰프님 이렇게 낚시 잘하는 거 처음 보죠? 나이스! 형님, 전갱이 손맛 어때요? <laughs> 자, 바로 떨어뜨리면서 뜰채로 넣어버리기. 제가 <laughs> 형님, 그 제, 저건 제 거예요, 형님.
어, 니꺼 맞다, 니꺼 맞다, 니꺼 맞다.
어, 형님, 저 방생 유튜버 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이거 한 번에 세 마리 잡으면 바로 역전이거든요.
진짜 카드채로 바꿨네. <laughs> 히트.
아, 이거 뭐야?
히트. 어, 터치 붙다.
빠졌다. 아, 이거 작다.
안 작아?
어, 컸네, 오다가. 자, 두께 보이시죠? 키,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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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형님, 몇 마리 잡으셨어요?
나 다섯 마리.
오 대 삼?
가운데 놔주십시오.
근데 여기 뚫려 있잖아, 이거.
뚫려, 뚫려 있어도 상관없더라고.
구멍 밑에 구멍 있어. 안 돼.
구멍 있어서 안 된대요, 형님.
안 빠진다, 괜찮다.
자, 나이스 전갱이. 나는 이게 빠뜨리지만 않으면 백 점이겠다. 전갱이 씨. 이거 뭐 부르니까 바로 오네, 이거.
전갱이 씨.
<laughs> 자, 살짝 들어갔다 올래? 그래. 자, 그래, 있었는데 없습니다.
어우, 상은데. 오우, 씨.
<laughs> 상어인데.
상은데, 이거.
자, 킵. 피디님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어, 히트!
가만, 가만, 가만. 가만, 스톱, 스톱, 스톱. 잘 가.
안녕.
전갱이 잘 가.
앵가장 올라와.
전갱이가 는 소리.
존나 아프다고, 씨. 마지막 한 마리 남았다.
피디님 가니까 온 입질. 어이구, 사이즈 제일 좋다. 아니, 저 아홉 마리.
응. 역시 당구는 쿠션에서 만나나? 자, 히트. 앵가야가 올라온나, 이.
나이스.
자, 깔끔하게 열 마리. 김쿠마. 영차! 어? 진행시켜! 아지, 이거 전갱이. 요거 가지고 한 세 가지 요리 정도 해볼 겁니다. 일본 어부들 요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런 거 보조 셰프가 할게요, 형님.
어, 됐어. 내 거 내가 해야지.
그럼 제 건 제가 할게요.
그래, 니거 니가 해라.
이게 아지의 기름입니다.
삼 분 도체, 예.
이거 포를 뜨는 거죠, 지금?
그렇지, 포를 떼야 돼, 포.
네, 나쁘지 않죠?
잘했어.
요, 요 정도.
가운데 갈라서 뼈, 뼈만 갈라주는 거죠, 이렇게. 뱃살이 너무 많이 나가보면 안 되지.
뱃살 마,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이게 손질하는데 지금 기름이, 와, 씨.
자, 잘게, 잘게 썬다.
형님, 이 타이밍에 칼을 선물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의 안타까움에 내가 칼 한 개 가져왔어.
아, 씨. 칼 들어가는 게 달라. 전갱이가 쫄았네. 전갱이가, 아! 칼이 다르네, 칼이. 급할, 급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좀 된장이 곱네요.
그렇지, 일본 미소니까.
한번? 원 플러스 원.
참기름 풍미하고 기름진 풍미 좀 다르니까.
이건 식물성 기름이잖아요. 손만, 난 손만.
깨.
깨! 아니, 아니.
야, 씨, 보통 놈이 아니네. <laughs> 일본 어부들이 뭐 한다고 이것저것 다 넣겠습니까? 저렇게 대충 간단하게 만들어 먹었다고요. 자, 두 번째 요리는 오차즈케. 녹차 가루나 뭐 다른 것들이 좀 있습니까? 그린로즈가 좀 낫겠다 그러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된장국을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밥에다 올려 먹는 형식으로 합시다. 자, 아까 말씀드린 비파. 네, 비파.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파나무 있는 집은 의사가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약용이 대표적인 열매이기도 하고 되게 좋습니다. 살만 싹 걷어내서
형님, 오늘 이 정도면 거의 쿠킹 클래스 아니에요? 쿠킹 클래스?
요거를 올리고 요걸 이렇게 올려.
옆에 좀 파고 들게요, 형님.
자, 미소, 미소, 미소장국을.
와, 아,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럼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어부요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셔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일단 먼저 시식 한번 해볼까요?
살짝?
살짝. 이거는 시간 지나면 좀 그러니까. 먼저, 먼저.
아, 그렇죠. 자, 밥이랑 그냥 푹 떠서 먹으면 되죠?
국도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냠냠.
보기보다 맛있다니까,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는데요? 형님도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형님. 이렇게 했는데. 어때요, 형님?
맛있겠냐고.
<laughs> 안 맛있겠냐고.
이렇게 간단한 한 끼는 최고거든.
마지막 요리예요, 이제?
아지 마지막 요리지. 아지, 아지 마지막 요리.
어, 형님. 원래 좀 많이 써야지 맛있는 거죠?
후라이잖아. 튀김이잖아. 지, 지지는 게 아니야. 전혀 아니야.
너무 많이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음.
자, 계란물 요거 잘 묻혀줘야 돼. 안 그러면 수분이 안에 있어서 큰일 나. 그리고 마지막 빵가루. 빵가루가 좀 덜 묻, 덜 묻네?
충분히 눌러줘야 돼.
아, 붙어버리게.
신재경 셰프님 요리로.
오, 좋습니다, 형님. 우와, 기름 안 튀네?
전갱이 후라이를 일본에서 많이 먹는다고 했잖아요.
어, 전갱이 곧, 아니, 기름, 기름기는 고등어보다 오히려 더 있을 때가 있지.
기름기가 많이 없어서 그런
기본적으로 전갱이가 고등어보다 비린내가 심하지 않아, 익혔을 때. 고등어 이만한 사이즈는 맛이 없는데 전갱이 이만한 사이즈는 또 맛이 있거든.
와, 죽인다.
기가 막히네.
와,
전갱이 후라이, 전갱이 튀김입니다. 요거 한번 저쪽에 가서 맛보시죠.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이거.
자, 아지 가지고 세 가지 음식을 만들어 봤는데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먹는 오차즈케 요리. 간단히 미, 된장하고 섞는 다짐회. 일본 정식집이나 어딜 가서 나오는 아지 후라이 한번 드셔보시죠. 짠.
뭐부터 먹어야 되니?
이거 먹었으니까 저리 가고.
요거 아지후라이.
이 따, 따, 따뜻하니까 이거 좀.
형님, 제가 만든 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아, 오,
와, 예술이다. 치킨은 우선은 잽이 안 되고요. 진짜 녹네요, 형님.
맛있잖아. 아지, 자, 아지, 아지 자체도 훌륭하고 고기 맛도 훌륭하고.
완전 예술이라 그래야 되나?
우리 김이상공 이리 와.
미녀 피디.
커요.
원래 그렇게 먹는 거예요, 또.
치킨보다 맛있지? 비린내 하나도 없이.
진짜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
어. 이거 후추하고 소금밖에 안 한 거거든.
근데 막 간을 보지도 않았는데 형님 그냥 뚝딱뚝딱 하네요, 진짜.
내 경험, 내 손 믿고 내 감각 믿고 하는 건데 이렇게 나쁘니까 내, 내 따라하면 안 돼.
제가 뭐 여태껏 먹어봤던 생선가스 중에 최고입니다.
네가 해서 맛있는 거야. <laughs>
아, 그런가? 내가 해서 맛있는 건가?
하나 더 먹어.
<laughs> 이거 먹으면서 행복해.
내가 잘 오잖아. 자.
근데 약간 맛이 달라요.
뭐가 달라?
셰프님이 하신 거죠, 방금.
어.
이게 조금 더 간이 많네요. 아, 이거 제일
<laughs>
가재는 개편이라더니.
음, 맛있다.
음. 와, 요거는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딱 해주면 끝장나겠다.
아, 가, 가지. 아주 후라이 먹고 싶어, 여보? 짝. 튀겨서 딱.
형수님한테 해주셨어요?
아니? <laughs>
자, 다음으로 요거.
그냥 다짐해. 한국말로 다짐해. 그래. 이 재정이가 만든 겁니다, 이거.
아, 이거 제가 만든 거야?
보고 만든 거야.
아, 그러네. 이거, 이거, 이거 형님 거고.
어.
냠냠. 이건 진짜 본연의 맛이다.
만들어도 비린내 하나 없잖아.
정말 비린내도 없고 맛이 더 깔끔해요.
자, 이 피디.
진짜 맛있다.
<laughs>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
형님, 저 저거 주시면 안 돼요? 저는 아까 이게 진짜 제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
맛있었거든.
음, 이게 식었는데 더 맛있는데요?
난 안 먹어. 난 안 먹어. 식었는데도 비린내가 안 나잖아.
음, 솔직히 여기서 순위를 매긴다. 아지후라이 일 번. 나 이거 저 이 번. 얘 삼 번. 어, 근데 이거 내가 만든 거네? <laughs> 아, 이거 근데 촬영이고 뭐고 진짜 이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맛에 맞다니 다행입니다.
그냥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먹고 싶은 형한테 이야기하면 또 해줄게. 오늘 일단 와봤는데 재정이 집도 깔끔하게 이 집에 여자만 들어오면 됩니다. 야, 외롭고 저는 외롭거든 진짜. 내가 볼 때 모든 게 준비가 다 돼 있어요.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 연락 주십시오. 사랑의 오작교가 되겠습니다. 오늘 쿠마 일타 쿠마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형님 구독자 보니까 남자가 구십 퍼센트던데?
구십 퍼센트가 뭐고, 와, 영 점 영 몇 프로더라 여자 구독, 여자 구독자가. 와.